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가가 난리 났죠. 어딜 가든지 간에 흔히 볼 수 있는 것이 임대 구함이라는 거죠. 맞아요. 어디 가든지 임대를 구한다는 이런 프랭카드나 문구를 많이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동네를 한 바퀴 돌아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영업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많이 없죠. 제일 중요한 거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영업 제한이니 집합 금지니 등등 해가지고 자영업자분들이나 소상공인들 입장에서 본다면 큰일이죠. 말 그대로 밤에 사람들이 없지 않습니까? 큰일이에요. 예. 장사를 하는 친구들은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살다 살다가 이런 경우는 처음 본다. 그나마 상가 주인이 월세 550만 원에서 440만 원 깎아줬다. 그나마 다행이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월세 100만 원을 깎아주는 것보다 차라리 코로나 이전으로 빨리 돌아가고 싶다는 겁니다. 지금 월세를 깎아주고 안 깎아주고 문제가 아니라 하루에 마이너스 20만 원, 30만 원인데 요게 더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요. 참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뒤바뀌어 버렸다고 할까요? 특히 자영업자분들이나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시기가 계속 이어진다면 부동산 상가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문제가 되겠죠. 소상공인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처음에는 좀 버티겠죠. 작년에 좀 버텼지 않습니까? 그런데 작년에 버텼는데 작년 하반기에는 좀 달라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올해까지 이어진다는 얘기예요. 올 초가 더 강력하다는 거죠. 그러면 겨우겨우 월세는 집주인에게 지급을 하다가 나중에는요, 버티지 못하면 결국 폐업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폐업을 하게 되면 그 상가는요, 공실이 되겠죠. 비어 있다는 거죠. 공실이 되면 월세가 들어오지 않겠죠. 그렇다면 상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상가를 투자한다라는 얘기는 상가의 거주의 목적은 아니지 않습니까? 상가한테 내가 살기 위해서 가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거주의 목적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면 뭐냐? 매달 나오는 수익, 즉 월세의 목적으로 상가를 매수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요, 자영업자분들이, 임차인분들이 월세를 못 줘요. 그리고 임대기간이 차면 나간다는 거예요. 상가의 투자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앞으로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이러한 분위기가 계속 이어진다면 임대료는 하락할 것이고 임대료 미납 사태들이 일어날 것이고 공실은 증가되고 관리비나 은행 이자를 상가 주인들이 납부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상가 가격은 하락할 것이고 더 나아가서 상가 경매 물건들이 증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한국부동산원의 2020년 4분기 상업용 부동산 임대 동향조사 결과 발표인데 핵심이죠. 지난 4분기에는 전분기 대비 오피스, 상가 모두 임대 가격 지수 하락하였다. 연간으로 보면 전년 대비 오피스, 상가 모두 임대 가격 지수 수익률이 하락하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분기별 임대 가격 지수 추세인데요. 2018년하고 2019년도 4분기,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를 놓고 보세요. 상가가 인기가 없다라고 하더라도 떨어지는 폭이 좀 완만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2020년 코로나 이후부터는 떨어지는 폭이 완만하지가 않아요. 급격히 떨어지고 있고 더 깊게 떨어지고 있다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문제라는 거죠. 오피스가 됐든 중대형 상가가 됐든 소규모 상가가 됐든 집합 상가가 됐든 하락폭이 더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연초 대비 공실률 추세인데요. 그러니까 2020년 1분기와 2020년 4분기를 놓고 본다는 거죠. 오피스 같은 경우 11.1에서 11.0으로, 중대형 같은 경우는 11.7에서 12.75, 이만큼 공실률이 증가됐다는 얘기고, 소규모 상가 같은 경우에는 5.6에서 7.1%로 1.5%가 공실률이 증가됐다는 거죠. 즉 소규모일수록 공실률 증가는 더 높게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특히 2020년 12월 21일부터 27일까지 서울 소상공인 점포 신용카드 매출인데요. 전년 대비해서 무려 61%나 감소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현재의 상황이 심각하다는 거죠. 그런데요, 우리는 여기서 눈여겨보실 부분이 있다는 건데요. 그것은 언제 소상공인들이나 자영업자분들이 폐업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이 좀 중요하겠죠. 그런데 제가 보는 점에서는요, 작년 2020년 초에 코로나가 발생하였죠. 그러면 상가 같은 경우에도 임대차 계약 기간이라는 게 있죠. 보통 1년 내지 2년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재작년에 계약하신 분들, 또 작년에 1년으로 계약하신 분들이 임대차 계약 기간 내에서는 임대차 기간이 있기 때문에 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월세를 지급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임대 기간이 1년이든 2년이든 만기가 됐어. 그러면 뭐 한다? 그러면 폐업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부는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자영업자분들을 위해서 지원금을 또 지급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요, 상가 주인들 입장은 어떻게 될까요? 상가 주인들 입장도 마찬가지로 힘들겠죠. 만약 자기 자본 100%로 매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즉 은행 융자를 받았다면 이제 큰일이죠. 은행 이자 납부해야죠. 관리비까지 납부해야죠. 얼마나 부담이 돼요. 그렇다면 버티지 못하면 결국 상가 급매물이 쏟아진다는 얘기고 상가 경매 물건도 쏟아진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언제 상가 경매 물건이 쏟아질 것인가? 아마도 2021년 하반기부터 2022년 상반기, 아마 내년 초가 경매 물건들이 가장 많이 쌓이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아파트 가격은 상승함에도 불구하고요, 상가 같은 경우에는 하락을 예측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한 지지옥션의 2020년 9월 시도별 업무 상업시설 상가가 되겠죠. 상가 경매 지표인데요. 그냥 간단하게 낙찰률을 보자는 거예요. 가운데 빨간색 박스를 보시면 전국적으로 낙찰률이 27.1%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평균 30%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낙찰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에 반해서 주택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낙찰률이 81.2%예요. 전달에 비해서 오히려 더 상승했는데 상가 같은 경우에는 전달에 비해서 30%까지 깨진 27.1%로 더 하락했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제가 보는 점에서는 상가에 대한 낙찰가율은 앞으로도 더 떨어지지 않을까요? 이러한 의미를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일부의 상가를 빼고는 투자성이 좋지가 않다. 상가 급매물 출현 가능성이 임박해졌다. 그리고 경매 물건이 쏟아질 가능성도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언제 경매 물건이 쏟아질 것이냐? 아마도 2021년 하반기 때부터 경매 물건이 쏟아지고 본격적으로 경매 물건이 쌓이는 시기는 2022년 상반기쯤에는 경매 물건들이 쌓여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혹시 여유가 되시면 또한 상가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러한 시기에 경매로 상가 건물을 싸고 저렴하게 구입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시세 대비해서 30% 미만으로 <laughs> 구입하는 거니까 이것 또한 관심을 가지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고요.
물론 남들이 망한 상가를 주줍해서 혼자 돈 벌자 이런 의미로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어차피 누군가가 낙찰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왕이면 여러분처럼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낙찰을 받는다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싸고 저렴하게 낙찰을 받으셨다면 세입자에게 싸고 저렴하게 월세를 내놓으신다면 여러분들이 착한 임대인이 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도 좋고 들어오는 세입자도 좋지 않겠어요? 이왕이면 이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